안녕하세요. 한방마마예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구취가 생기는 원인, 예방법, 그리고 무엇을 먹어야 되나에 대해서 알아봤고, 오늘은 구취를 자가진단하는 방법과 구취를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설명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자가진단 방법은요, 마스크죠. 공복에 마스크를 쓰고 새 마스크 5분 정도 있다가 벗어서 냄새 맡아보세요. 가장 정확한 방법. 두 번째, 침을 손등에 이렇게 묻혀서 3초 있다 냄새 맡아보세요. 세 번째, 치실이나 이쑤시개를 어금니에 물고 5초 정도 있다가 냄새 맡아보세요. 후각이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른 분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죠. 이렇게 구취가 있으면 대부분 양치질하고 가글 하고, 그리고 이제 혀 클리너로 혀에 이제 테를 밀어내기도 하죠. 이렇게 해서 안 된다 그러면 다른 만성 질환이나 또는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 빨리 진료받고 치료받는 게 좋겠죠. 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진료하고 치료할까? 첫 번째 진료 방법은요, 호흡수와 심장 박동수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거는 스트레스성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 두 번째는 구강건조증 확인하는 방법인데, 침이 분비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턱밑샘을 눌러보면 알아요. 이렇게 눌렀을 때 침이 나오면 정상이겠죠. 그럼 다른 원인에 의한 구강건조증이니까 이런 것을 구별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코, 콧속, 그 다음에 입 안, 잇몸, 그리고 목젖, 인후염 이런 걸 다 확인을 해요. 확인을 해서 다른 병원의 치료가 필요하면 당연히 그 병원으로 이제 가시도록 알려드리고요. 한의원에서 치료할 수 있으면 당연히 한의원에서 치료를 하겠죠. 첫 번째로 구강건조증이 있죠. 구강건조증에 이제 침이 잘 분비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계지라든지 감초, 시호, 작약, 대추 같은 것으로 침이 잘 분비되게 해주면 돼요. 두 번째, 신트림이라든지 더부룩함, 속쓰림 이러한 소화기 질환이 있다면 황련이나 황금이나 생강, 건강, 대추, 작약, 반하 같은 걸 사용해서 위나 식도, 장애, 근육의 긴장을 풀거나 염증을 치료하게 되겠죠. 호흡기 질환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딸꾹질을 한다든지 코막힘이 있다든지 비염 같은 거, 후비루, 만성 폐질환 이런 것이 있으면은 작약이나 귤피나 오미자, 세신, 건강, 복령, 호박, 후박, 치자 같은 것으로 각 증상에 맞는 치료를 하게 되고요. 또 입안에 이제 구내염이 있어요. 이런 구내염이 있는 경우는요, 입안에 산염기 평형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시호라든지 길경, 지황, 갈근, 마황 같은 것을 처방을 하게 되고요. 심장 박동수나 호흡수가 이제 안정적이지 않다. 스트레스성 질환이죠. 대추, 복령, 시호, 지실, 백출, 감초 이런 것으로 자율신경을 안정시켜서 치료하게 되면 되죠. 또 보조적으로 침이나 약침 그리고 추나요법을 함께 사용하면 정말 드라마틱한 결과를 볼 때가 많아요. 자, 구취는 원인을 찾으면 치료가 잘 되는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구취로 고민하지 마세요. 빨리 원인을 받아서 치료받으시길 권해드려요. 왜냐? 구취가 다른 병을 알려주는 신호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해 주세요.